음.
엄마 비비가
어딜 도망가려고? 아하! 아, 너무 맛있고. 음, 그러면 내가 너를 상대해주마. 아, 어디? 이 등치 큰 애가 그냥 넘어뜨리면 될 것을, 어? 왜 안 넘어가? 왜 안 넘어가?
이 앉아 네.
상처만 나오고 뭐야?
자, 야, 아메, 오, 왜?
아, 내 발가락! 빡! 아니, 왜 안 넘어가는 거야? 찌야, 똥 싸겠다. 똥 쌀 것 같아.
엄마, 빠빠나,
끄끄끄끄끄.
빠빠빠, 응,
아이, 빗나갔다. 야, 부어.
오빠 선생님의
아! 까불고 그래, 여기서.
오기래야 네.
그러면은 너의 최후를 맛보게 해주마. 야, 빗나갔다. 빡! 아, 이 뭐야? 아우, 안 넘어가.
선생님, 저기요.
빡!
네.
짜!
안전부, 안전부, 어떻게
음.
오빠 나왔다.